자, 미루님 계정평가합니다. 자, 이분은 특별하게 원하는 게 있습니다. 계정을 반 포기해서 피드백을 몇 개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분은 좀 처음이에요. 계정평가 몇 개 해달라고 특별히 부탁한 분은 정말 없었어요, 여태까지.
바다의 수력 생각보다 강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놀랐던 거는 제가 많은 개평 유저분들 중에 이거 떠있던 분은 정말 거의 100명에 1명 있을까 말까. 저희가 진짜 수백 명은 개평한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야, 이건 좀 심각하지 않나. 여기서 일단 좀 문제가 있다. 거기다가 일단 기본 재료부터 생산이 안 되고 있다는 거. 야, 일단 왕국 생산 모아보기부터가 안 열려 있다는 거에서 충격적입니다.
묻고 싶은
계정 주인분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쿠키성 12레벨을 목표로 게임을 해라. 일단 목표 설정이 중요하니까 첫 번째 목표는 쿠키성 레벨. 그리고 저는 일단 이분이 뭘 잘못했는지 알 수 있거든요. 8레벨 될 때까지 정말 그냥 게임을 아무런 이상 없이 잘만 해왔으면은 180만 코인이 절대 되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코인이 정상적으로 했으면 한 300만 400만 코인이 있어야 정상입니다. 조금 더 남아야 돼요. 근데 이게 180만 코인이 됐다는 소리는 비정상적으로 12강까지 강화를 했거나 이미 입구에서 보이지만 저 알록달록 유화정 토핑이 됐거나 랜드마크를 비정상적으로 레벨업을 많이 했거나 어디다가 아무튼 쓴 거야, 코인을 많이. 그러면 안 됩니다. 연구소 <laughs> 진짜 총체적 난국이긴 하다. 이거 진짜 이거는 다 뜯어 고쳐야 될 판이긴 하다 진짜로. 와, 이거 진짜 역대급 계정 주인분, 이건 내가 진짜 진지하게 사상 최초 거짓말 안 치고 이건 진짜 리셋해야 돼.
감고 하면 되는 거야.
이거 거짓말 안 치고요. 이거 내가 왜 리셋을 해야 된다고 말을 하냐면은 이거 여기까지 왔잖아요. 확정 슈퍼해피 확장까지 왔잖아요. 3단계까지 왔잖아요. 근데도 지금 운이 안 좋아서 뽑기가 나온 상태가 이거야. 근데 더 웃긴 거는 고대 전승으로 암울하게 골드치즈랑 다크카카오를 안 골랐어. 어? 이게 너무나 암울한 상황이야. 거기다 미스틱하고 내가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좀 보고 싶은데 고대 전승에서조차 이거를 안 고른 상태에다가 두 개도 없는 상태에다가 새싹 프로젝트도 거의 다 끝나가는 상태에다가 그렇다고 해서 스페셜 등급에 뭐 한정판에 있는 것도 아닌데다가 계정 주인분 어떻게든 긍정회로를 돌리고 어떻게든 뭐 연구소가 많이 돼 있어가지고 뭐 그동안 한 노력이 아깝거나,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이거 뭐 아예 연구소 아예 안 한 거랑 똑같고, 이거 냉정하게 이 8렙은요 정확히 일주일 만에 만들 수 있거든요. 진심으로 일주일 만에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정 주인분 이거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거 리세마라 해가지고 미스틱으로 다시 시작하는 게 진짜 빨라요. 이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바람궁수 아까운 거 하나도 아니거든요. 진짜 리세가 빨라요 더. 이 에픽 쿠키 뽑은 거는 그냥 없는 거 쳐도 돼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의미 없어요. 진짜로 하나도 의미 없는 애들이야. 제 말 믿고 이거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다시 하세요. 개평은 다시 시작하고 나서 제가 나중에 다시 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다시 시작하고 개평 다시 해드릴게요. 지금은 어차피 의미가 없는 거고 다시 하세요 이거. 근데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도 재밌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느냐면은 방법은 리세마라 하는 거는 이거 얘만 뽑고 시작하면 되거든요. 아, 개평 주인분 우는 거 아니지? 왜 대답이 없어? 계정 주인분 왜 답이 없으세요? 아니 계정 주인분 톡을 안 하셔. 어디 갔어? 왜 탈주하셨어? 왜 어디 갔어? 계정을 매운맛으로 말하라 그래가지고 팩폭을 했더니만 너 너무 팩폭을 해버렸나? 난 이게 진짜 너무 현실적으로 말했네 이거를? 어떻게든 이거 그냥 열심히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했어야 됐어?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야, 이분 게임 접나봐 진짜. 어떡해. 큰일 났다. 킹덤 유저 한 명 떠났어. 진심이야. 이분 진짜 답이 없어. 아니 계정 주인분 진짜 이거 답이 없어.
저건 어떤 공식으로 만든 거지?
아니 진짜 너무 답이 없는 게, 아니 뭐 크리스탈 있는 것도 아니야, 뽑기권 있는 것도 아니야. 진짜 미래가 없어 이 계정. 아 진짜 이런 말 그런데 진짜 너무 암울하다 진짜. 내 이렇게까지 진짜 암울한 상태는 진짜 처음이네. 꿈과 희망이 없는 진짜 이 암울한 상태는 진짜 어쩜 이러냐 진짜. 아니 이건 팩폭이 아니라 이건 진짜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웬만해서는 진짜 내가 리세하라는 말은 안 하려고 해도 이건 여러분들 봐봐요. 이건 어떻게 된 게 골드치즈랑 다크카카오도 고대전생에서 다 비껴나가고, 야 심지어 내가 지금 봤는데 이거 레전드 선택상자 바다요정했네? 실화야 이거? 서리도 안 골랐어? 바다요정 골랐네 이거. 아! 아! 토핑도 요화정이 총체적 난국이야. 아!
어둠을 평화하리라.
아!
더 목해 진주.
어둠 마녀 쿠키를 저지하는 건 그저 해야 할 일을.
아!
다시 돌아가면 다른
아, 계정 주인분 피드백 몇 개 해드릴 때 어디 가셨어요? 아, 이분 완전 떠나버렸어. 미스틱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톡 확인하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팁 많이 드리겠습니다. 마음 추스리고 다시 연락 주세요.
자, 방송이 끝나고 아침에 카톡이 왔습니다. 자, 방송 당시에는 이렇게 카톡이 끊겨서 저는 계정 주인분이 진짜 게임을 접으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패드 배터리가 갑자기 나가서 방송을 볼 수 없었고, 계정을 다시 파서 쿠키성 12레벨 간 다음에 다시 계정평가 받으신다고 했고요. 리세마라 해가지고 다크카카오로 다시 이제 시작을 하신다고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도 복귀 신규로 시작하실 때는 반드시 미스틱 플라워로 시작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계정 성장에 더 빠르다.
바라거라. 그럼 보일 것이니라.
리세마라가 정말 싫다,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질게임으로 한다 그렇다 해도 제가 왜 권장하냐면, 앞으로 나올 수많은 공략들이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따라 하고 싶어도 막힐 거예요. 어떤 쿠키가 없는데 대체할 게 없나요? 자, 이런 댓글 보면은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고급 복귀 하다 보면 아무리 여러분들 운이 나빠도 하다 보면은 나머지 쿠키들도 조각이라도 수급이 되고, 나머지 버닝 스파이스도 여러분들이 숙명의 커터로 최대한 확정이라도 해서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레전드 쿠키나 각성 같은 경우에는 오색조개 갤러리에서 영혼석 수급해서 최대한 얻어주시고, 계정 주인분도 비록 이전 계정 좀 아깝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고대 전승 잘못 선택한 것과 새싹 프로젝트 이미 어느 정도 많이 지나온 상태라서 다시 시작하는 게 아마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여러분들도 게임하시다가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